장사의 성공 비결, 아라골 가마솥 대표 이야기 제1화. 장사는 아이디어다. 아이디어가 없는 장사는 망한다. 안녕하세요. 아라골 가마솥 순댓국과 만무한 출장뷔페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양윤순입니다. 국밥의 선도자, 제주도에서 소문난 1등 맛집 아라골을 알림과 동시에 소상공인들이 살아남기 힘든 시대에 성공하기 위한 비법을 공유하기 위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네요. 맛으로 인정받아 생생정보마당에도 알려진 우리 마라골, 아라골만의 대박 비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쪽으로 오시지요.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 사장, 사장을 중심으로 그 휘하의 관리자는 작은 아이디어도 즉시 시행하여 실천해보고 좋은 것만 추출하여 사업에 반영하여야만 발전이 있다. 아무 생각 없이 무심하게 열심히 일만 하면 잘 된다는 시대는 지나갔다. 그곳에 속해 있는 일원들 중 누구 하나 책임감 없이 행동하는 순간 그 무리는 도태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다. 세상이 바삐 돌아가고 있는 현 시대에 맞춰 살아남기 위해 우리는 발걸음 하나하나 그 상황에 맞춰 움직일 수밖에 없기에 짚신도 제 짝이 있듯이 모든 물건은 꼭 필요한 장소에 있어야만 한다. 작은 아이디어 하나하나가 합쳐져 일의 능률뿐 아니라 보다 나은 상황으로 발전할 수 있게끔 우리를 인도해준다. 다른 곳에서 시도하지 않았던 고사리 순댓국이라는 작은 아이디어가 지금은 대표 메뉴가 됨과 동시에 원적격으로 손님들께서 많이들 찾아주신다. 가령 생활의 달인을 통해 달인의 경지까지 올라간 경우라 하더라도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했다고 한다. 이는 아무리 몸으로 일을 효율적으로 하더라도 아이디어나 기계화 시대인 지금 그것들을 상대로 이길 수는 없는 것이 원인이 아닐까 싶다. 결론적으로 작은 아이디어 하나하나가 중요한 성공의 비결의 발판이 되는 것이다. 항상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상 장사의 성공 비결이었습니다.